가운데.
아, 죽었다. 아, 피터님, 아니, 나와요. 피터님 이거 3개 드세요. 텔라피 몇?
저 가운데 좋아하는데.
이렇게 다, 아, 가운데 가서 먹으시고 내려오면서 다 드세요.
아.
스텔라 개피요. 긴, 긴 다운. 우리 타워 볼게요.
바로, 바로.
우리 한 개 한 개씩 나눠 먹읍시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누가 립 뺏어 먹었어요.
아, 그거 이러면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게 이득 본 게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건 처음에 타워칠러 간 건데.
이러면 우리가 손해라서.
혼자만.
스텔라 3렙.
아이고, 아깝다.
아, 다 잡았다.
느리다.
나이스.
나이스.
진짜?
빠르긴 빠르네요. 클레어 공은 아빠가 안
클레어 센트리, 아, 센트리래. 퓨전. 로라스. 다시 뿌리고 도망.
일단 여기 밀고 갈게.
벨저, 저쪽 벨저. 아이고, 근데 언덕싸움 못하는데.
라인전도 우리.
아. 벨저, 발저 개피.
벨저 개피.
드래곤, 드래곤.
아, 로라스.
와, 그냥 일직선이 치네?
뭐야?
예상 안 하지.
나이스.
아, 뭐야. 아이씨.
조심, 조심.
스텔라 집 보냈어요.
아, 타워, 타워, 미친. 아, 죽었다.
벨저 다운.
타워 개쌤. 스텔라 나왔어요. 스텔라. 미아 조심해.
와, 이거 일직선을 찍을 줄
이작 안 죽음. 나이스.
나이스. 백 백.
얘 또 드시지.
아, 립이 다 막아줬어. 잔나비 빠졌고요.
반전 신기하고.
응. 이작 죽음 조심.
이거야. 텔라 반피.
로라스 많이 맞았는데.
여기 돌아오는 거 조심.
우리 3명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이거 우리 지금 라인 정리하는 거를 하나만, 한 명만 해야 돼. 한 명만.
여기, 여기.
저 피터 할까요?
오른쪽 타워.
아이씨. 일단 가지 생기면은 클리어.
아, 이등파 없음.
나이스.
여기 보러
이거 딜 넣어줘야 돼요. 아, 이거 딜 넣어줘야 돼요. 아, 이거 다 어디 가셨대?
여기, 여기.
큰일 났다.
아니, 앞에 봐주세요. 이장님. 미아 이거 딜 해주시고. 미아 이거 딜 해주시고.
피가 너무 깊해요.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 괜찮.
희창 한번 맞아가지고.
개필 줄 몰랐어, 괜찮.
댐질 뻔했네.
와, 미친. 아, 진이야.
클레어 벌써 1탄이에요.
컷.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땄어요. 1번, 1번, 전 1번 가면 될 것 같아.
텔라, 텔라.
궁 있거든요? 아, 근데 저쪽 좀 낮아가지고.
텔라.
리스폰이어가지고 못 가겠다.
일정. 여기 안 와요? 어, 모름. 어, 아, 렉 걸려. 블링크 빠짐.
나이스.
어, 여기 시야 비었다.
클레어 저긴데. 궁, 공온. 근데 일단 철거반부터 좀, 강화 철거반부터.
어, 여기 로라스. 잡고 있죠, 쟤네. 로라스.
저 이거
텔라 클레어가.
로라스예요. 여기 가도 돼요? 근데 우리 팀 미아가 없구나.
어이구, 별자 아파요? 공탄 것 같아요.
로라스 보는 중.
저 벨저한테 한번 났어요?
근데 이거 지금 들어가기가 애매해가지고 3, 4, 2, 5.
여기, 여기.
벨저 너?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여기 조심, 저기.
개피인데.
저 죽었어요. 나이스.
로스 개피요?
텔라도 개피 같은데? 텔라 와요, 조심. 텔라 와요. 나이스. 넉, 텔라 넉.
아, 쳐줘. 아,
틀민 조심. 나이스. 앞에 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아가 봐주고. 아, 우리 미아 죽어요. 미아 봐줘야 돼.
야, 미아가.
그러고 자포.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빨리 가줘. 빨리 미아한테 가줘. 미아한테 가줘. 씨발, 미아.
저 한번 봐줘.
와, 진짜 무섭다.
잠시.
밑쪽도요.
얘 없어요. 얘 없어요. 그냥 너.
벨저 공탄 것 같아요.
아, 공이에요.
제 공이라고?
예.
아, 죄송해요.
아이고.
진짜 죄송해요.
괜찮, 그럴 수 있어.
아, <laughs> 아니야, 왜 이렇게.
그럴 수 있어.
섬광이
그냥 그렇게 사과할 필요는 없어.
천이 들어요.
우리가 미안해지잖아, 괜히.
잘했음, 저기서.
티 한 장 찍어야 돼.
홍차 한번 주세요.
나가.
야, 뭐.
공부 안 하냐? 아, 이제 내일 시험이잖아.
<laughs> 저 이티 갈까요?
아, 지금 가도 될 것
시장 긴장긴 한데.
노공.
같은데. 지금 3딜이라.
노공. 어, 몰랐어.
어이구야.
아, 괜찮, 괜찮.
나 지금 스킬이 없는데. 어, 위험하다.
가운데 클리어.
No skill.
파랑 왜 그러지?
이거 물어도 될 것 같은데.
파랑 있어요, 뒤에.
파랑 호랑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서생원 치고
라인 한 번만 하고 올게요.
가운데 라인 계속 밀리고요.
곧 공 생겼거든요? 아, 이거 부숴야 되는데, 상대를.
여기 속 안에 벨저 있어요.
텔라, 텔라.
텔라 먼저 잡을게요.
텔라 단단한데. 아, 이거 우리 지금 trooper 반피거든요?
텔라 반피.
Trooper 반피.
여기 두 명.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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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텔라 더. 텔라 개피.
드래곤, 드래곤. 하면 나이스. 여기 하랑, 아, 하랑, 하랑.
어, 딜보소.
자, 앞에 볼게요. 그거 잡으세요.
뭐지, 이건?
근데 보고 있긴 한데 너무 없다.
이거 깨야 되는데.
텔라 제가 립 먹고 있어요.
지금 계속 나왔어요.
올라가서 봐줘야 될 것 같아. 아니, 벨도 왔다. Back back. Nice.
빼셈, 빼셈, 빼셈.
아, 야, 야, 다 막으면 어떡해.
죄송, 죄송.
씨. 아니, 가시방패를.
벨저 걸 줄 알았는데 스텔라가.
아니, 우리 미아님이?
네?
네.
네? 네.
용성을 너무 별로 못 찍는다. 우리가 잘 피하는 건가?
그치, 여기, 여기.
나이스. 그냥 과감하게 방금 찔러도 됐는데.
여기 있어요. 아쉬워.
이거 로라스 스텔라.
그냥 2번 먹고. 지금 한 명밖에 안 죽어서 다 살아남았어요. 각이 좀 애매할 것 같아.
센터 하랑 잔나비. 센터 클리어.
공원. 저 자리 되게 좋아요. 시야만 보이면 되는데 중앙 좀 밀어줘요. 중앙 라인 좀.
나 집감, 나 집감. 조심. DPT 깔고 들어갈게요.
한번 살짝 뺄게요.
조심, 조심.
다 땄어요. 아이씨.
아니,
그래,
공 2명. 텔라 족개피.
에피.
텔라 리얼 개피. 텔라 족개피. 텔라 리얼 개피. 평탄대. 나이스. 이거 호자 돼요?
그냥 이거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안 될 듯, 안 될 듯.
아주 안 될 것 같은데.
4번, 4번, 4번.
우리 피터 위험하다.
다 아파요. 너무
벨저 빠지죠? 2번 가면 될 것 같아. 2번 제가 끌고 올게요. 한타 하시게요? 궁 있긴 하거든요. 궁이 있어요, 이번.
클레어 머름, 클레어 머름.
아, 궁이 있어요.
아, 빠짐, 클레어 빠졌어요. 네, 모름. 아, 잔나비 빠졌어요.
끌고 갈게요, 일단.
여기 클레어. 센터 로라스 하랑. 오른쪽 벨저. 여기 텔라.
스포 컷.
나이스.
궁 있어요. 물면 바로 찍어요.
예, 텔라 물었어요.
갈게요.
괜찮, 괜찮.
아, 좀만 더 일찍 올걸.
아우, 띠껍다. 현빈.
그거 뭔데? 아? 뭐가 터져?
강화 채우고 봐.
근데 내 걸 왜 해? 난 이미 여기 돼 있는데.
로라스 집.
아, 나이스, 좋았어, 그래.
어?
개피. 나이스, 짤. 저거 잡아요.
아, 뭔 소리야. 그걸 하면 네 거랑 내 걸 쓰겠다는 소리잖아. 아, 왜 내 선물 왜 쓰냐고. 아, 싫어. 큰일 날 뻔했다. 궁 있거든요?
아, 근데 호자를 못 잡아서.
어? 빠지죠?
저 물림.
기어, 기어, 무적 기어.
저 살았거든요, 일단.
빼셔, 빼버려.
빼, 아니, 이거 잡아도 돼.
아, 잡아요, 잡아요. 싸워요. 아, 우리 다 맞았어요, 근데.
아, 호자를 잡으세요.
근데 나한테 오는디? 로라스 온다. 로라스 온다.
안 돼. 죽는다. 또 사라져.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캔슬, 드래곤 캔슬, 드래곤 캔슬.
망했다, 이거. 저 죽어요.
쏘 한 대, 쏘 한 대.
드래곤 캔슬 했어요.
돌아가거든요. 쏘 한 대. 쏘 틱, 쏘 틱. 쏘 틱.
나이스. 나이스, 미야.
한 번만.
끝났네.
수고, 수고. 하, 다시금 느끼는 건데 슬빈 제 라인전 개쓰레기. 할 수 있는 게 없어.
바꿔준 사람 있으면.
근데 박폭도 그냥 맞추기도 힘든 스킬이고.
네, 그죠. <laughs>